오늘은 다이소에서 크리스마스 신상이 나왔어요. 얘는 대형 LED 무드 등이에요.
등. 자, 언박싱 해볼게요.
언박싱. 언제나 박스 까는 일을 흉낸다.
이거 완전 갓성비요, 갓성비.
네, 빼는 건 제가 해줄게요.
5,000원.
5,000원.
이게 5,000원이네요.
자, 이 램프 무드등이 엄청 비싼데 5,000원.
역시 빼고.
자, 까볼게요.
아,
<gasps> 우와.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안에 이렇게 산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요.
할아버지 세 가지의 기능이 있대요.
그리고 선물 두 개가 들어있고요.
세 가지의 기능이 있다고요? 랜턴 장식, LED 무드등 멜로디 기능이 있어요.
네. 8가지의 캐롤이 나온대요. 자, 건전지는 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요.
AA 건전지 3개.
AA 건전지 세 개가 필요합니다.
여기 뒤에를 까볼게요.
여기 뒤에 읽고 이걸
여기 1, 1이라 써있는 거는 LED 무드등이 켜지고 눈이 내린대요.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일단 먼저 설명하고 on 2는 무드등이 켜지고 크리스마스 캐롤 멜로디가 나오면서 눈이 내립니다.
자, 1부터 갈게요. 1. <gasps> 우와.
그죠?
우와. 눈이 내려.
우와, 막 위에서 눈이
우와. 우와.
와, 이러면 진짜 분위기.
자, 이번엔 1, 2로 가볼게요.
2.
On 2. 헉? 응. 헉? 어머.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눈 쌓이는 것처럼.
와. 헉? 와. 총 8개의 캐롤이 나온다고 해요. 와.
와,
5,000원에 이게 말이 됩니까? 와.
와.